여자 문제. 우리가 그 예전에 미투 사건들 많았잖아요. 어, 그것처럼 분명히 돈 때문에 어떤 권력에 나도 나도 하고 끼워주는 그런 약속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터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영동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즐거운 하루하루 되고 계시죠? 음.
자, 오늘 제가 한 남자의 사주를 준비했습니다.
네.
선생님은 이제 신점 컨텐츠가 사람들한테 굉장히 반응이 좋아서 음, 제가 또 오늘도 기대를 품고 한 남자의 사주를 들고 왔고요.
음.
거두절미하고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이분 여자 문제 터져요. 음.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명예 이런 거에 굉장히 손해, 손실, 어, 추한 모습도 나온다 그래요.
여자 문제?
음, 여자 문제 분명히 터지시고요. 재주와 두뇌는 좋다 그래요. 하지만은 내가 말도 잘하고 다 잘하나 이게 있어요. 내 자존심이라든지 지금까지 쌓아놓은 어떤 그런 산처럼 음, 인정받았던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걸 투철해내는 능력도 되게 있으세요. 근데 사과를 안 해. 음. 사과를 못하는 게 합니다. 입 밖에 나오는 게 아니라 그거를 또 변명을 하거나 그런 것도 있다 그래요. 내 안에도 먼지와 흠집이 분명히 있거늘 조금 힘들게 세 보이게 나가고 계신다 그래요. 음. 내가 관을 쓰고 있기는 하지만은 남을 남이 나보다 필요치 않으면 어떤 때는 업신여기는 그런 면도 있고, 내가 필요할 때는 굉장히 큰 지원으로 인해서 사람을 세워놓기도 해요. 나랑 같이 성공을 하겠다? 그런 것도 있어요. 이 사람은 아이디어는 좋으나 이 아이디어를 누구를 밀어줄 때 써야지 내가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일 등이 되려고는 하지 말아라 그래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숨어 있었던 그런 여자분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망신살이 분명히 퍼진다. 그리고 이 양반이 차가울 때는 엄청 차가워요. 음. 재주와 두뇌와 명석한 어떤 그런 면들을 어, 다른 데 한번 써보지 그러냐 그러셔요. 예. 이분이 일월 달쯤에는요, 뭔가를 갖다가 새로운 걸 갖다가 만든대요. 양력 기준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미 뭐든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쉬쉬하기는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내가 잘났어 하는 맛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준비는 다 되어 있다 그러셔요. 근데 이 덩어리를 키우기 위해서 준비는 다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그러잖아요. 개인 자영업 하다가 회사를 큰 걸 차리면은 떡은 커 보여요.
음.
하지만 거기 안에서 일어나는 시끄러움이요, 하루도 편할 날이 없어요. 그런 구설, 부딪힘, 뭐 싸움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질 거거든요. 근데 내가 그렇게 큰 덩어리를 만들지 않고 옆에서 같이 유닌할 수 있는 덩어리로 큰다면은 오히려 더 인정받고 후원, 지지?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 그러세요.
아, 그럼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는 조금 추천 안 하는 거네요.
예.
어.
내가 지금은 망설이다가 안 하시고 만약에 내년 이맘때쯤에 그래도 하고 싶다면은 그때 해라. 운기는 그게 더 낫다 그래요. 내년 십일월 이쯤이나 어, 그렇게 보이셔요.
이게 막 운세 컨텐츠 해주실 때 확장을 해도 되는 사람이 있고 확장을 하면 안 되는 사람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는 건가요?
음. 그렇죠. 이거예요.
어.
빌딩을 옆에 있는 거를 같이 어 나도 이거 비슷하게 지어서 같이 갈 거야 하면서 서로 너도 에스컬레이터 같이 타고 나도 엘리베이터 같이 타고 뭐 우리 뭐 자료 정보 이런 거 있으면 같이 하자고 하는 거하고, 그러니까 통신 매체가 두 개인 거하고 내가 이것보다 더 큰 걸 지어 놓을 거야 하고 옆에다가 짓는 건 또 틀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분은요, 더 큰 걸 지으려고 해요. 근데 절대 그렇게 안 돼요.
어.
위험 부담이 굉장히 커요. 왜냐면 으쌰으쌰 하는 게 생각보다 적어요. 말뿐이에요. 옆에서 말이 단 사람이 분명히 약속을 어길 것이니 옆에 있는 친한 사람을 조심을 해라 그래요. 근데 이 사람들하고 어떤 덩어리를 만든다 그러셔요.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하지만 일월 달에 분명히 체면상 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진행이 되신다 그래요. 예민한 거는 이익이냐 명예냐 그러시거든요.
음.
명예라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보시고요. 내가 돈 이익이 필요하다면요, 일월 달에 덩어리 시도하실 거예요.
네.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음, 여자 문제. 분명 이 여자는 돈 때문에 우리가 그 예전에 미투 사건들 많았잖아요. 어, 그것처럼 분명히 돈 때문에 어떤 권력에 어, 나도 나도 하고 끼워주는 그런 약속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터질 것 같아요. 음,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심장 뇌혈, 뇌혈관 질환 이런 쪽도 조심하셔야 돼요.
아, 건강을요?
네, 건강.
어.
생각보다 이 사람 소화 잘 안 되셔요. 음, 그런 쪽으로 건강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